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11월 11일 화요일 국내 시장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전반적으로 좋았다가 말았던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코스피는 0.8% 빨간불이 들어왔지만 분봉상으로 봤을 때 오전에 상승을 지켜주지 못했었고요. 그대로 미끄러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장중 한때는 2.5% 급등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꽤나 많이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고요. 또 코스닥도 마찬가지 흐름이었고 오히려 코스닥은 0.4% 파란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전반적으로 반도체 관련주 있죠? 이쪽 말고는 그렇게 특별한 움직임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종들은 빨간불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장에 밀리면서 파란불로 마무리되었던 업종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시총 상위 종목들이 모두 파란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만 7%의 빨간불이 들어왔었네요. 이어서 코스피 수급을 보겠습니다. 오늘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외국인은 이틀 연속으로 많은 순매도가 나오지 않았었고요. 기관도 그렇게 특별한 움직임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별다른 특징적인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기관만 800억 정도의 순매도가 나왔었네요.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코스피는 별다른 수급 변화가 없었지만 특별하게 이틀 연속으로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하이닉스는 평소의 움직임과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있었고 기관은 8거래 연속으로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처럼 상승이 나왔던 에코프로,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조선 대장주 한화오션도 볼게요. 오늘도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있었고 외국인은 13거래 연속으로 순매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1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에코프로, APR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삼성전자 우선주, SK스퀘어 이렇게 전반적으로 반도체 관련주를 많이 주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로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제는 미국 증시에 너무나 좋은 흐름이 있었습니다. 나스닥은 2.2% 급등이 있었고요. 또 S&P 500도 1.5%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도 0.8% 빨간불이 들어왔죠. 아울러 반도체는 무려 3% 급등이 났습니다. 자, 일단 어제의 상승이 조금은 의미가 있었던 것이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흔히 말씀드린 이런 추세 있잖아요. 지난 일주일 동안의 추세를 봤을 때 지금 계속 저점을 낮춰가면서 아랫방향으로 추세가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제 모처럼 상승이 있었고 오히려 저점을 올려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단기 하락 추세는 조금은 꺾였다고 생각이 되고, 그렇지만 여러분들 조금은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단기 하락 추세가 조금은 꺾인 것뿐이지 이게 지난달처럼 계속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것이다, 절대 그렇게는 볼 수 없습니다. 일단은 코스피와 나스닥 마찬가지로 지난번에 고점을 형성하고 나서 한 차례 약간의 수상한 조정이 있었습니다. 물론 코스피가 조금 더 찝찝하게 볼 수 있었을 거예요. 고점에서 매도 사이트가 걸렸었고 하루에 변동폭이 거의 3% 이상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코스피가 그래도 반등에 성공을 했다고 해도 마찬가지로 그게 10월 상승장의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그 흐름의 연속성이라고 단정지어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난달 시장하고 이번 달 시장 확연하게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크게 반등이 나왔다고 해도 저는 직전 고점 돌파에는 상당한 에너지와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 물론 저의 생각과 반대로 바로 돌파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계속 말씀드렸었죠. 우리가 주식을 투자함에 있어서 방향을 하나로 단정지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일단은 상승 추세 가능성을 열어두되 그 안에서 만약에 이렇게 조정장의 박스권 장세가 발생이 된다면 나는 어떤 업종을 매수해야 되는지 그에 대한 설명을 어제 충분히 드렸습니다. 일단은 정말로 코스피가 만약에 박스권을 그린다면 당연히 높은 확률로 많은 종목들의 수익이 상승보다는 보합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주식을 투자하는 것은 수익을 내기 위함이 가장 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시장 상승과 궤를 같이 하고 있는 그런 업종이 아니고요. 더 폭발적 힘을 낼 수 있는 업종에 대해서 그 업종이 무엇이고 지금 매수해도 되는지 이런 부분에 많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가 오늘도 변동성이 굉장히 깊게 나오고 있습니다. 장중한 때는 고점이 2.8%도 올라갔었고 또 한 번의 신고가 경신에 대해서 충분히 기대감이 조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후장이 되면서 10시를 기준으로 계속 밀리고 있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이제 상승 추세에 대해서 많은 참여자들이 조금은 부담을 느끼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어쨌든 코스피가 4200포인트 직전에서 밀렸다는 것은 직전 고점에 대한 부담, 그리고 4200포인트에 대한 부담, 그 부담 매물들이 모두 쏟아져 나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장중에 나스닥 선물지수를 보니까 오전장부터 오후장까지 상대적으로 코스피보다는 굉장히 평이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지난달과 같은 상승, 물론 나올 가능성도 있겠지만 조금 더 우리가 시장을 보수적으로 내다볼 필요가 있고, 그렇다면 최소한 상승은 아니더라도 지금 같은 고점에서 박스권을 이룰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때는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되고 또 시장을 어떻게 대응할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최근에 코스피가 3000포인트에서 4000포인트까지 다이렉트로 올라가다 보니까 우리가 환율에 대해서 덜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오늘 시장에 빨간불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원달러 환율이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1465원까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시겠지만 환율과 코스피 지수의 관계, 이 차트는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물론 제가 최근에는 조금은 게을러서 업데이트를 하지 않았고 그게 22년 말까지 나와 있거든요. 하지만 20년 동안의 차트 흐름이니까 지금도 그 궤적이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살펴보겠습니다. 파란색이 환율이고요. 주황색이 코스피 지수입니다. 이렇게 얼핏 보더라도 환율이 급격하게 상승하면 지수는 급락하고 또 환율이 급격하게 빠지면 지수는 올라간다. 이 점을 지난 20년간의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정상적인 경우라면 지금처럼 환율이 계속 올라갈 때 당연히 코스피는 하락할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최근만큼은 조금은 이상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대표적으로 AI가 나왔기 때문에 그게 기업들의 실적을 많이 끌어올렸었고, 그런 부분이 원달러 환율이 상승했다고 해도 기업들의 실적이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주가는 하락보다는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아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이 큰 흐름에서 봤을 때는 글로벌 시장이 다 돈을 푸는 시기거든요. 미국의 기준금리도 인하되고 있고 또 국내도 지금 몇 달째 동결 추세지만 머지않아 다시 금리 인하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조금은 시장을 떠받치는 힘이 될 수가 있고, 그 때문에 외국인은 계속 순매도 행진이 나온다고 해도 기관이라든지 개인들의 매수에 의해서 시장을 떠받치고 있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움직력이 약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관의 매수세가 조금은 멈춘다면 그때는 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이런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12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연준의 시각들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코스피 지수가 너무나 좋은 위치에 있잖아요. 4,000포인트 한짜리 깨졌음에도 불구하고 이틀 연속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4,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가 너무 지수 상승에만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지금 환율이 계속 뛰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약간의 간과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과 같은 이상 현상은 최근 구간에서만 발생이 된 것이고, 과거에 20년 동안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 그때는 원달러 환율의 강세를 보인다는 것은 정말 높은 확률로 코스피 지수의 하락을 야기시켰다. 이 점은 변함없는 팩트였습니다. 그래서 시장도 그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4,000포인트까지는 단번에 올라왔다고 해도 지금 구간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커졌고 또 오늘과 같은 상승장에서도 윗꼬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반등이 나오긴 해도 더 뻗어갈 수 있는 재료와 힘에 대해서는 시장도 계속 의문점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미국에서 조금은 좋은 기사가 나왔다고 해도 지난번에 나왔던 악재가 모두 해결이 되었구나, 너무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는 것도 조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식시장을 떠날 수가 없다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의 상승을 더 아우를 수 있는 힘이 있는 업종들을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대표 업종으로서 제가 하이닉스를 말씀드렸고, 이 종목은 장중한테 신고가를 경신했었죠. 물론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그래도 확실히 코스피보다는 힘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반도체 외쪽으로도 주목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어제 말씀드렸던 이런 이슈들이 있죠. 배당소득을 분리과세할 것이고 또 세율을 25%로 인하할 것이다. 이 기대감은 꾸준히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가 조금은 주춤거린다면 그 대안으로서 시장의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대표 업종이 될 수도 있고, 금융, 보험, 은행, 그리고 지주사들 이런 업종도 계속 검토해보세요. 그리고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의 자산 배분 조정을 검토 중이고 여기서 2% 정도 추가 매수를 하게 된다면 그게 30조 원에 해당될 것이라는 뉴스도 있습니다. 자, 그럼 최대 30조 원이니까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국민연금의 자금이 일부 시장에 들어온다면 어떤 업종을 매수할 것인지 그에 대한 생각도 한번 가져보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의 매수 상위 종목들을 보면 우선은 제가 날짜를 11월만 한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기금으로 되어 있죠. 일단 첫 번째가 하이닉스고 또 두 번째가 KB금융, 세 번째는 하나금융지주. 하이닉스는 그렇다고 치고 2등과 3등이 모두 금융주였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도 포진해 있고 삼성전자 우선주, 알테오젠, S-오일, 삼성전자 이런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동안 많이 다루지 않았던 업종, 조금은 생소한 업종인 S-오일이 보일 거예요. 자, S-오일의 최근의 주가 흐름을 보면 확실히 코스피보다는 시장 흐름이 훨씬 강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유가는 점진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지만 정제 마진, 그게 계속해서 지금 상승 추세를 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정제 마진이 상승을 한다는 것은 당연히 실적 부분에 있어서도 충분히 개선될 여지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수급이 들어오는 것 같고, 아무튼 이번 달만 봤을 때는 반도체, 금융주, 또 개별 종목으로서는 네이버라든지 S-오일, 알테오젠 이런 종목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밑에 보면 지주사가 있고 보험회사가 있죠. 그래서 연기금의 상위 종목들, 반도체를 제외한다면 명확하게 걸치는 업종들이 있는 것 같아요. 금융, 보험, 지주사 이런 업종들이 상당 부분 포진해 있습니다. 자, 결국은 국민연금도 마찬가지로 배당소득 분리과세라든지 또 소득세율이나 그에 대한 생각을 충분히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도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장의 변동성이 상당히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난주에 하락이 조금은 멈췄다는 것이 정말로 다행이었던 한 주라고 생각이 되고, 남은 3일 동안도 시장의 좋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한번 기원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